네, 여러분, 2편이에요. 2편은 고백을 합니다. 으흠, 오, 유아씨 오셨네요. 우와, 네, 프레시 근데 어느 럼럼럼럼. 응, 갑자기 왜 노래가. 나 한 여자에 말했다. 그리고 희망이라고 느꼈다. 또 사랑을 감정을 느꼈다. 프레시 저랑 결혼해 주실래요? 좋아요. 뭐야? 유아씨가 나의 고백을 받아줬어. 꿈 아니겠지? 와, 아야! 이래 불랑 벌 수 없어. 이거 처음에 나왔던 불로장생 이 얘기했던 사람의 말. 꼭 행복 찾아온다고. 불행이 없는 건 없어지는 건 아니다. 행복처럼 밝은 미래가 어둠에 덮을 수도 있을 터. 계속 이야기를 보다 보면 해답이 나오겠지. 사실 이름 모르는 것이거든. 누가 언제 죽을지도. 그리고 제자는 이런 스토리를 좋아하는 존재. 불의 생각. 야, 잠깐만. 잠깐만, 프레시, 유아씨, 잠깐만 기다려요. 하, 어디로 갔다 올라 그래야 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여기 가야 되나? 아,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여러분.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자, 보세요. 유하 여기 있죠? 근데 유하가 택시랑 똑같아. 야, 야, 너가 유하지, 너가. 모터도 똑같고 이게 뭐야, 이게. 택시가 내가 유해. 어? 삐용, 삐용, 경찰 온다, 경찰 온다, 경찰 온다, 경찰 온다, 경찰 온다, 경찰 온다. 빨리 튀어. 유하야, 빨리 도망가. 야, 장난 아니야? 야, 너 왜 남자 목소리로 그러고 있어? 가자. 너 어떻게 해야 돼? 아, 또 껴야 돼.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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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봐, 문 열어! 나 이 사람은 결혼하기 싫은데 여기 스토리에서 결혼하게 되래.
나의 여친이 아까 만났던 택시기사라고 말하면 얼마나 굉장할까. 배려. 이제 결국 우리 행복 결혼식을 치렀다. 얼마 안 돼 예쁠 딸가 나왔다. 제발 얘를 안 닮았기를. 제발 기원하면서. 그럼 오늘 사랑하는 아내 생일이다. 생일인 만큼 맛있는 것을 사가지고 가야지. 케이크도 사가야 하고. 여러 음식점과 <laughs> 파티바게트에서 각종 음식들과 케이크를 사자. 그럼 한번 가볼까? 열쇠 찾아 상점 문을 연 뒤 케이크 각종 음식을 사세요. 힌트, 수상한 블럭을 부시면 된다. <gasps> 여기 있는 돈으로 케이크 각종 먹을 거를 구입하자. 야, 역시 재벌 2세. 에메랄드가 한 세트. 여기나 파보자. 여기겠지? 이봐요, 문 열어봐요. 거기 상자 있어요? 역시 있겠네. 고마워요. 상자 열쇠. 이런 열쇠를 대해 있을 줄이야. 파티 바게트. 여기 있는 건 뭐야? 신우님, 먹기 전 준비 운동. 사장님, 저기 치킨 한 마리만 포장해주세요. 니에 한 마리에 반 에메랄드입니다. 뭐 게리예요? 냉, 여기 안쪽에 있는 상자에서 가져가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돈을 지불하고 치킨을 가져가도 될 것 같다. 하나! 향은 치는. 응. 사장님 가격은 네, 사장님 여기 딸기 케이크 하나 주세요. 여기 사장을 열으시면 됩니다. 가격은 10 에메랄드예요. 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케이크 사장은 낡은 가계부, 영수증 챙기고. 그럼 아내가 좋아하겠지? 아내가 좋아하는 딸기 케이크. 슈크림빵. 슈크림빵도 사야지. 아내가 좋아하는 원숭이 케이크. 이건 뭐지? 점수. 나이스. 됐다. 가자.
상점 많이 못 만들어 괜찮아요. 이거 대충 다 샀겠지? 그럼 빨리 가자. 아내와 딸이 기다리겠다기요. 설계 선물로 열쇠를 안 찾아도 됩니다. 그냥 가십시오. 사람의 일은 모르는 것이거든. 언제 죽을지 몰라도 죽은 거 아니야 설마? 집으로 가는 게. 응, 왜 이렇게 싫어갈 거야? 아우, 가족들이 기다리는데. 아이, 빨간 물에 차 없네. 그냥 가자. 페르 후다닥. 끼, 차가, 으악. 내려. 꼭 가족들한테 가야 돼. 일단 안에 시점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유아래요. 유아 무슨 책을 무슨 책을 볼까? 어? 냉동인간? 흥미로운 걸 한번 읽어볼까? 맨 처음 오프닝 글씨 세 개 내용입니다. 뭐 보는지 모르겠다. 언젠가 페르를 볼 수 있다는 가능성이 없진 않잖아. 아, 그런 건가? 후후후후. 냉동인간. 페르, 무서워하지 마. 잠시 몸을 추워지는 것 뿐이니까. 난 널 사랑해서 그런 거야. 페르 사랑해. 약속합니다. 냉동인간 대사를 먹고 원래가 주의란 게 손이 아프면 이번 정말 재밌게 축구를 만드는데. 2편. 냉동인간. 네, 여러분 이렇게 슈크림님의 냉동인간이라는 탈출맵을 해봤는데 이게 2편도 나온다고 하네요. 제가 될 수 있으면 이건 1편인가? 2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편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갈게요. 그럼 뿅.